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부동산 강제경매 권리분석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저번 시간과 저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조세채권이 경매 절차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다음에 특히나 조세채권이 등장을 했을 때 결국은 이제 조합이겠죠. 그러니까 조세채권이 등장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최선순위 임차권자나 또는 최선순위 주택임대차보호법 또는 상가임대차보호법상의 우선변제권을 취득한 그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을 때 결국은 그 리스크를 어떻게 헤징해 나갈 것인지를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이 과정을 쭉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아마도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러한 내용이 등장을 할 겁니다. 그 전 단계로 또 다시 한번 다른 시뮬레이션을 보고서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등기의 순서가 전세권, 저당권, 압류, 강제경매, 그 다음에 압류인 순서의 등기부가 되겠습니다. 전세권자는 단 조건이 있죠. 여기서 이제 최선순위 전세권이 나오는데, 전세권자는 배당 요구 종기 이전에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요 경우 이렇게 된다면 전세권 등기는 매각으로 소멸되겠죠. 그 다음에 전세보증금을 전액을 배당을 못 받더라도 등기는 소멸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세권은 임차권하고 틀려서 일단 전세보증금에 대해서 배당 요구 종기 이전에 배당 요구를 하면은 전세권은 무조건 소멸합니다. 요 내용도 저희가 전에 좀 많이 다뤘었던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가령 최선순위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지 않는다면 전세권은 낙찰자가 인수한다는 이런 내용도 아마 아실 겁니다. 요거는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죠. 등기를 보겠습니다. 전세권이 먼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저당권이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압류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강제경매 결정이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압류가 들어왔고요. 앞에 압류는 국세인 부천세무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압류는 지방세인 안양시 만안구청이 되겠습니다. 즉, 이 전세권이나 근저당권이 설정이 될 당시에는 이 부동산의 요 밑에 요 밑에 등기는 없었습니다. 즉 깨끗한 그런 상태의 부동산이었던 거죠. 김일남 씨가 소유하고 있는 등기만 있고 이 밑에 있는 등기는 2번, 2-1, 3, 3, 4 요 등기는 없었던, 존재하지 않았던 그런 깨끗한 부동산이었었습니다. 자, 이제 이 부동산이 매각이 됐습니다. 매각이 되면은 등기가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낙찰 후 매각대금이 완납이 되면, 낙찰 후 매각대금이 완납이 되면 첫째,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경매 부동산 위에 모든 저당권 말소 등기, 그 다음에 배당 요구 종기 이내에 배당 요구한 전세권 말소 등기, 그 다음에 압류 등기 말소, 그 다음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 말소가 순차적으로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겠고요. 박이남 씨가 부동산을 낙찰을 받으십니다. 그 다음에 경매 부동산 위에 모든 저당권 말소 등기, 요 저당권이 매각으로 인해서 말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배당 요구 종기 이내에 배당 요구한 전세권 말소 등기, 요게 전세권 말소 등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압류 등기, 요 압류와 그 다음에 뒤에 있던 요 압류가 이렇게 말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경매 개시 결정 말소 등기, 요 등기가 똑같이 소멸되게 되겠습니다. 자, 배당 순서를 보겠습니다. 배당금을 수령하는 순서는 부천세무서나 만안구청의 조세 중 법정기일이 전세권 설정일보다 앞선 조세, 즉 등기상으로는, 등기의 순서상으로는 얘는 2019년 4월이고 그 다음에 얘는 2019년 3월 17일, 3월 18일이죠. 등기만 놓고 본다면 순서가 얘가 앞서겠죠. 전세권과 근저당권이. 그렇지만 조세의 배당 순서는 이 등기된 날짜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 압류의 근본이 된, 기본이 된 그 조세 채권의 법정기일과 이 저당권 내지는 전세권 설정일의 날짜와 그 조세의 법정기일의 선후를 따진다고 앞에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조세가 그게 상당히 좀 좀 난해한 그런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이 전세권자라든지 저당권자는 그로 인해서 피해를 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 날짜상으로 보면 4월 15일, 그다음에 3월달이기, 4월달, 3월달이기 때문에 날짜상으로 보면 법정기일이 앞서는 게 아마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금 수령한 순서는 부천세무사 만안구청의 조세 중 법정기일이 전세권 설정일보다 앞선 조세가 먼저 받아가고, 그리고 남는 게 있으면은 그다음에 전세보증금, 그다음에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겁니다. 이 말은 거꾸로 뒤집어 말씀드리면은 이 조세가 만약에 굉장히 과다하다면 전세보증금이나 근저당권은 받아갈 게 하나도 없을 수도 있다는 거죠. 다행인 거는 이 물건의 낙찰자는 이 전세권이나 근저당, 특히나 뭐 이 전세권이 배당 요구로 인해서 배당 요구를 한 그런 전세권이기 때문에 이 전세권은 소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찰자는 사실 낙찰자는 손해보는 건 없어요. 낙찰자는 이 부동산의 모든 등기가 다 깨끗하게 말소된 상태에서 제가 소유권을 취득을 하게 되겠죠. 왜냐? 전세권이 말소가 됐습니다. 전세권이 배당 요구로 인해서 소멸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전세권은 전세보증금을 받든 못 받든 배당 요구를 하면은 무조건 소멸되기 때문에 이 전세보증금이 배당을 받느냐 안 받느냐는 사실 낙찰자하고는 이해관계가 없습니다. 전세권까지는 이런 논리가 통용이 되는데, 이제 무서운 거는 이제 다음 절차에서 배우게 될 임차권, 최선순위 임차권 내지는 그다음에 이제 특별법인 주택임대차보호법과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상의 대항력과 최우선 변제권을 취득한 임차인, 그것도 배당 요구를 한 임차인. 그러니까 보통 이 전세권은 배당 요구를 하면 무조건 다 소멸되니까 낙찰자는 사실 별로 크게 무서운 게 없어요. 단지 신경 쓸 거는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안 했다면은 이 전세권은 이 낙찰자가 박이남 씨가 승계하는, 떠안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죠. 그렇지만 박이남 씨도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했다 안 했다는 거는 쉽게 파악이 되니까 이분도 만약에 배당 요구를 안 했다면은 낙찰 금액을 잡을 때, 낙찰 금액을 쓸 때 요 전세금 5천만 원만큼은 나중에 이 전세권자인 이도령 씨한테 돌려줄 걸 각오하고서 금액을 썼을 거예요. 그러니까 5천만 원 정도는 적어도 더 낮게 썼을 겁니다. 그러니까 낙찰자 입장에서는 뭐 크게 손해볼 게 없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임차권이라든지 또는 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제 특별법상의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취득한 최선순위 임차인인 경우에는 이게 소멸하지가 않죠. 만약에 못 받는 보증금이 생긴다면은 그거는 이 배당 요구에도 불구하고 박이남 씨가 또 안게 되는 그런 리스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 내용은 이제 뒤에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따로 설명을 뭐 굳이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전세권 등기는 매수자가 인수한다. 이거는 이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전세권자가 또 배당 요구는 했는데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 종기를 경과한 다음에 했어요. 그러니까 배당 요구 종기를 경과한 후에 한 배당 요구는 효력이 없습니다. 배당을 안 해줍니다. 그러면은 배당 요구는 했지만 배당 요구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세권 등기는 또 소멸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전세권자가 등기가 소멸한다는 거는 그 등기의 권리자가 배당금을 땄다는, 또는 순위에 따라서는 물론 못 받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정상적인 적법한 배당 요구를 했다는 그런 전제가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배당 요구 종기를 경과했다는 거는 배당 요구 효력이 발생하지 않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전세권 등기도 매수자가 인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세권은 여기 전세권에서의 이 주의할 사항은 사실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임차권이 나왔습니다. 자, 등기 설정 내용을 보겠습니다. 임차권이 들어오고요. 3월 17일입니다. 그 다음에 저당권이 3월 18일 날 들어왔습니다. 압류는 4월 15일 날 들어왔고 경매 개시는 5월 20일 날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압류가 들어왔고요. 순서는 임차권, 저당권, 압류, 강제경매 개시 결정, 그 다음에 또 다른 압류, 요 순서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임차권자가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임차권은 배당 요구, 임차권은 저희가 앞에서 배울 때 전세권은 배당 요구를 하면 무조건 등기는 소멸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지만 임차권은 단순하게 배당 요구를 한다 그래서 소멸한다는 그런 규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저희가 민사집행법 그 91조를 저희가 배웠을 때 그런 내용이 있었죠. 이 저기 뭐야 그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91조 3항 단서, 91조 4항 단서에 보면은 전세권은 배당 요구를 하면은 전세권은 최선순위 전세권은 원칙적으로 낙찰자가 인수하지만 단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면은 소멸한다. 그런 조항이 있었죠. 근데 거기에 전세권만 그렇게 된다고 돼 있습니다. 임차권 얘기는 없어요. 임차권은 결국은 배당 요구를 한다고 하더라도 물론 여기서 임차권은 이런 최선순위 임차권인 경우입니다. 이게 임차권이 뒤로 나가가지고서 가령 말소기준 권리보다 뒤에 들어온다면 그거는 말소기준 권리에 의해서 당연히 소멸되는 거고요. 그럼 최선순위 임차권 얘기입니다. 최선순위 임차권은 배당 요구를 하더라도 소멸되지 않습니다. 매각대금으로. 자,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게 매각이 됐고요. <clears throat> 낙찰 후 매각대금이 완납되면 매각대금 완납 당일에는 첫째 1단계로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경매 부동산 위에 모든 저당권이 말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압류 등기 말소되고요. 그 다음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도 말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배당 요구한 최선순위 임차권 등기는 매각대금 완납 당일에는 말소시킬 수가 없고 약 1개월 후 배당기일에 임차인이 임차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아야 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 앞전에도 한번 저희가 강의한 기억이 있는데 여기서도 또다시 한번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각대금이 완납이 됐어요. 그러면은 임차권은 매각대금 완납 당일날 일어난 등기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매각대금 완납 당일날은 요 임차권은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당권이 소멸됐고요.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이 됐고요. 그 다음에 모든 압류가 말소가 됐고요. 그 다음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도 이렇게 말소가 됐습니다. 즉 최선순위 임차권은 배당 요구를 했죠. 배당 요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매각대금 완납 당일에는 살아있습니다. 매각대금 완납 당일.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매각대금 완납 당일에는 이렇게 살아남습니다. 그러니까 매각대금 완납으로 이거는 지울 수 있는 등기가 아니에요. 이건 이제 1단계입니다. 1단계. 자, 이제 다음 단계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배당금이 수령, 여기서 이제 배당금 수령으로 넘어가게 되죠. 배당금 수령 순서는 부천세무서나 만안구청의 조세 중 법정기일이 임차권 설정일보다 앞선 조세가 먼저 나가고요. 그 다음에 임차보증금이 배당을 받고요. 그 다음에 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이 다음 순위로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조세 중 1번을 제외한 나머지 조세가 또 기타 채권으로 나머지 조세가 배당을 받고 나머지 이제 기타 채권이 있는 경우에는 배당을 받습니다. 배당금 순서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기와 같기 때문에 만약 1번 조세가 과다하게 되면 제가 처음 제가 그 업무 중에 만났던 제일 큰 조세가 80억짜리라고 말씀드렸었죠. 이게 만약에 80억이라고 하면은, 조세가 80억이라고 하면은 이게 뭐 가령 아파트다, 뭐 상가다 하면은 아무리 많은 이 낙찰 금액이 써도 적어도 그 정도는 안 되겠죠. 낙찰가가 아무리 높아도 그 정도까지는 못 올라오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큰 조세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임차권 설정일보다 앞선 조세를 갖다가 앞에서 전전 시간에 강의 드렸던 그 조세 교부청구서를 보면서 이 임차보증금의 설정일, 임차권의 설정일과 그 이 교부청구서에 나와 있는 이 저 뭐야 그 조세의 법정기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날짜를 비교를 해서 조세의 법정기일이 앞선다면은 그거는 이 임차권보다 먼저 배당을 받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게 많아지면 이 임차권자는 배당을 하나도 못 받을 수도 있죠. 자, 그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과다하게 되면은 이번 임차권이 변제 안 될 수도 있어요. 하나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경우에는 만약에 임차권은 배당을 못 받으면은 살아남게 되죠. 임차권 등기는. 근데 전세권은 배당용으로 하게 되면은 배당금을 받았든 못 받았든 그거랑 상관없이 무조건 말소가 되는데 임차권은 그렇게 되질 않습니다. 임차권은 배당금을 못 받으면은 살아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낙찰자가 미변제 보증금을 인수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 상태에서는 매각대금 완납 단계에서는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확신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알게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요 임차권을 결국은 말소시킬 수 있는 날짜는, 방법은 제가 전에 그 임차권 강의할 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1단계로는 이 임차권 등기가 살아남지만 2단계로 배당 요구 절차에 가서, 그러니까 배당 요구, 그러니까 배당기일에 가서, 배당기일은 이 매각대금 완납일로부터 약 한 달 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약 한 달 후에 배당기일이 지정이 되면은 그날 법원에 가시면은 이 법원에서 배당표를 만들어 가지고서 배당표라고 그래 가지고 그 각 채권자별로 얼마를 배당을 받는지를 그 서류를 나눠줍니다. 그 서류에 임차권자가 가령 다행스럽게도 이 앞선 조세가 없거나 아니면 일부여 가지고 조금 소액이어 가지고 이거를 다 앞선 조세를 다 배당을 해주더라도 임차보증금을 충분히 다 배당을 해줄 수 있으면 임차권자는 배당금을, 이 임차보증금을 갖다가 배당을 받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와장창 커져 버린다. 이게 아주 높아져 버렸다면은 이 임차보증금이 한 푼도 못 받거나 또는 일부만 받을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은 한 푼도 못 받았다면은 낙찰자는 <clears throat> 이 임차보증금을 그대로 떠안게 되고요. 만약에 일부만 받았다고 하면은 가령 뭐 여기서는 5천만 원인데 5천만 원 중에 한 2천만 원 받았다. 그러면 나머지 3천만 원은 또 이 박이남 씨가 또 그대로 또 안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선순위 임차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조세채권이 나온다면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임차권자가 배당 요구를 했다면 제가 앞에서 누누이 설명드린 그 조세의 법정기일과 이 임차권 설정일의 선후를 갖다가 비교해야 됩니다. 낙찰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단순히 이 등기 순서만 보고 아 이거는 <clears throat> 압류는 다 사라지고 저당권 없어지고 임차권자는 배당 요구를 했으니까 아 이거는 다 사라지겠네. 나는 인수하는 게 없네. 이렇게 접근하시면은 낙찰자 박이남 씨는 큰일 납니다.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차보증금 전액을 다 떠안거나 또는 일부를 떠안거나, 이게 5천만 원이니까 뭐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닐 수도 있는데 이게 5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10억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잘못하다가는 큰 낭패를 보게 되겠죠. 이게 경매 절차에서 큰 리스크 중에 이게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순위 채권의 권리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이 조합이 맞는다면, 최선순위 임차권이 나오고 조세채권이 배당 요구가 들어와 있으면서 최선순위 임차권자가 배당 요구를 했다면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린 그 법정기일 검토가 법정기일에 관한 그 고민이 필히 따라가 붙어야 됩니다. 안 그러시다가는 좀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많이 됐으니까 오늘 강의는 여기서 그만 이제 중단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